안녕하세요, 술린이입니다. 얼마 전 영화에 나오는 술을 했었죠. 오늘도 영화를 가져왔는데 이번에는 영화에 나오는 술이 아닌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를 보고 떠오르는 칵테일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. 얼마 전 디즈니 영화 중 꽤나 히트를 쳤던 영화 엘리멘탈 다들 아시죠? 여기에 나오는 캐릭터들을 보고 떠오르는 칵테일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오늘 이용할 캐릭터들은 메인 주인공이었던 엠버와 웨이드입니다. 엠버의 원소인 불과 담은 칵테일을 한 잔, 웨이드의 원소인 물과 담은 칵테일을 한 잔, 그리고 이 영화는 이 두 캐릭터들의 사랑 이야기이기도 하니 이 둘을 섞은 느낌인 칵테일을 한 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칵테일이니 다소 억지스러울 수 있겠지만 재밌게 봐주세요. 제가 엠버와 닮았다고 생각한 칵테일은 키스 오브 파이어입니다. 영화 속 엠버의 화끈한 성격과 불이라는 느낌이 드는 이름 아닌가요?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잔을 chilling해두고 쉐이커에 얼음, 보드카 1온스, 드라이 베르무트 2분의 1온스, 클로진 2분의 1온스, 레몬즙을 15ml 넣어줍니다. 그리고 shaking한 뒤 잔에 얼음을 버린 후 설탕을 리밍해주고 따라줍니다. 칵테일 키스 오브 파이어입니다. 두 번째는 웨이드와 닮았다고 생각한 칵테일인 칵테일 동해입니다. 바다 이름인 동해 칵테일이 물의 원소인 웨이드와 닮았다 생각하여 이 칵테일이 딱이라 생각했습니다. 그럼 만들어 볼까요? 잔에 얼음을 넣어주고 쉐이커에 얼음, 피치트리 1온스, 말리부 2분의 1온스, 블루큐라소 1온스, 바나나 2분의 1온스, sweet sour mix를 1온스 넣어주고 애플파커까지 2분의 1온스 넣은 후 shaking 해줍니다. 바다 느낌이 나는 칵테일 동해 완성입니다.
그럼 이번에는 두 가지가 섞인 느낌의 칵테일로 생각한 건 아래쪽에는 빨강, 위쪽에는 파란색이 나오는 칵테일 바베이도 서프라이즈를 생각했습니다. 그럼 만들어 볼까요? 그레나딘 시럽을 2분의 1온스 넣어주고 시럽이 튀지 않게 잔에 얼음을 채워줍니다. 그 후 오렌지 주스를 2온스, 럼 2온스와 블루큐라소 2분의 1온스를 섞은 후 위에 섞이지 않도록 부어줍니다. 이러면 바베이도 서프라이즈 완성이죠. 빨강 위는 파랑, 중간에는 섞인 듯한 오렌지색이 있는 칵테일입니다. 이렇게 엘리멘탈 애니의 대표 캐릭터들과 닮은 칵테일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렇게 해보니 재미있었죠. 다음에도 재미있는 거 찾아서 올게요.